할렐루야. 1월의 두 번째 주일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자리에서 주님 나이스를 쳤던 때가 불과 한 주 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한 주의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돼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은 점령보다 명령이 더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자들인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무엇인가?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힘겨운 순간을 만나게 되면 종종 광야를 지나고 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광야와 같이 척박하고 메마른 땅을 지나게 될 때 겪게 되는 그 마음과 육체의 고통이 우리가 힘겨운 상황을 지날 때 경험하는 육체와 마음의 고통과 비슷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힘겨운 상황만이 광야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 그 자체가 광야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곳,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는 곳, 준비되지 않은 채로 갑자기 찾아오는 시련을 받아내야만 하는 곳이 광야인 것처럼 우리의 인생 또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광야라는 단어가 지닌 참된 의미를 알고 나면 이 광야가 얼마나 은혜의 장소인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광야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광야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미드바르라는 단어입니다. 미드바르. 이 미드바르라는 단어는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인데 멤이라는 단어와 다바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가 광야라는 미드바르입니다. 그런데 멤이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 무엇을 하는 장소라는 뜻이 있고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는 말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 무엇을 하는 장소라는 의미가 있는 멤이라는 단어와 말하다라는 뜻이 있는 다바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미드바르라고 하는 광야의 참뜻은 무엇이 됩니까?
말하는 장소, 말씀하시는 장소가 됩니다. 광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입니다. 광야는 너무나 메마르고 척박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 결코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 않은 고통이 있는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통과하는 곳, 그곳이 광야입니다. 지금 혹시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보내고 계시는 청년의 때가 광야와 같이 느껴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광야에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고 의연하고 넉넉하게 그 광야를 통과하시는 우리 지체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상하지 못한 광야를 마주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윗과 그를 따르던 600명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로 도망을 온 상황입니다. 다윗이 도망을 치는 그 과정 중에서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이 다윗 주변으로 몰려들었고 그 수가 어느덧 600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블레셋으로 함께 피해 있을 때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은 다윗의 고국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고국과 동족들을 향해서 칼을 겨눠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피를 흘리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고, 블레셋 장수들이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게 하시면서 다윗의 전쟁 참여를 막으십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과 그와 함께하던 600명의 사람들은 전쟁터를 떠나서 다시 그들이 머무르고 있던 블레셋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블레셋 땅으로 돌아오게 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마주하게 된 장면을 설명하고 있는 그 본문이 저희가 함께 읽었던 오늘의 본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아멘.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전쟁터에서 그들이 거주하던 블레셋 시글락이라는 마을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마주한 장면이 무엇입니까? 불에 타버린 그들의 집과 산채로 질질 끌려간 가족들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들이 전쟁을 위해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들이 쳐들어와서 온 집을 불태우고 늙은 여자, 젊은 여자 할 것 없이 모든 여인들을 다 사로잡아가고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산채로 끌고 간 것이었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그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광야가 그려지십니까? 이들은 지금 자신들이 예상하지 못한 당황한 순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침략, 상실, 이별, 고통과 무기력, 분노와 슬픔이라는 광야를 그들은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앞에서 이들이 본문 4절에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무엘상 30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 앞에 그들이 울 기력이 없도록 엉엉 웁니다. 기력이 없을 정도로 소리를 내서 울부짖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백성들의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백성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지? 과연 이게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행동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다 같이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인 사무엘상 30장 6절 말씀 상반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6절 앞부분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다윗과 함께 하던 사람들이 다윗을 향해서 돌을 들고 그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확 바뀔 수 있을까요? 사람이 이렇게 하는 행동이 과연 바람직하고 마땅한 행동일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람은 언제라도 수가 틀리면 함께 있던 자를 배신하고 그를 향해 돌을 집어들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은 상황이 달라지자 자신과 함께 했던 다윗에게 돌을 집어 던집니다. 모든 상황에 대한 탓을 다윗에게로 돌리고 그를 배신하고 그를 향해 돌을 집어 던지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원망의 돌이었고 분노의 돌이었고 배신의 돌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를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는 평소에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지만 결정적인 순간 내가 예상하고 생각했던 상황과 다른 환경이 내 눈앞에 펼쳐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돌을 집어드는 존재입니다. 죄의 유혹이라고 하는 돌, 술과 음란이라고 하는 돌, 원망의 돌, 불평의 돌, 상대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판단의 돌, 상대의 마음을 날카롭게 찌르는 비난의 돌들, 무관심의 돌들, 제 신앙생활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저는 터치하지 마세요라고 벽을 치는 그런 돌들. 각자 저마다 마음속에 자신의 돌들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겉으로 볼 때 우리는 다 차분하고 온순하고 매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과 사람들을 향해서 돌을 집어 던질 수 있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늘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서로 사랑하면서 나보다 남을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면서 함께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향해서 돌을 집어 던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윗도 똑같이 집이 불탔고 똑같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끌려갔는데 다윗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다 같이 사무엘상 30장 6절 말씀 전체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사람들이 자신을 돌로 치려고 할 때 다윗의 마음이 아주 다급했지만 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하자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하자크라고 하는 단어에 어떤 뜻이 있냐면 크게 네 가지 뜻이 있는데요. 강하다, 견고하다, 강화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붙잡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경이 지금 똑같은 상황 앞에 사람들의 반응과 다윗의 반응을 대조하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 사람들은 위기의 상황 앞에 돌을 붙잡아서 다윗을 향해 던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똑같은 상황 앞에 하나님을 힘입었는데 그 힘입었다라고 하는 동사가 어떤 동사냐면 하나님을 붙잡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하나님을 붙잡았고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광야를 지날 때 그 수많은 위기 앞에 돌 붙잡지 마시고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다윗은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힘과 용기를 얻은 다윗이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지금 사랑하는 가족들이 살아있는 채로 끌려갔으니 한시라도 빨리 아말렉을 침략해서 아말렉을 점령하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빨리 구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도 얻었겠다. 당장이라도 발걸음을 움직여서 전쟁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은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잠시 멈추고 한 가지 행동을 이어서 합니다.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스크린에 올라오는 말씀을 보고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7절과 8절의 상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윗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아멘. 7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 에봇은 구약시대에 제사장들이 직무를 수행할 때 입는 옷이었는데 시간이 조금씩 흐르면서 나중에는 이 에봇이 하나님의 뜻을 여쭤볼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상징적으로 사용하는 옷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아말렉을 점령하러 가기 전에 에봇을 자신에게로 가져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떠신지, 하나님의 명령이 어떠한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서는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다윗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이 다윗이 아말렉을 점령하려고 가는 것이 정당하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당장 아말렉을 점령하러 가도 그 누구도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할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기 전까지 아무리 점령하는 것이 급해 보여도 나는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다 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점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이 더 중요하다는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시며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을 다윗은 지금 겸손하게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점령하고자 하는 것이 더 중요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이 더 중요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청년의 때에는 점령하고 싶은 것도 많고 점령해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많은 때입니다. 대학교도 잘 가야 할 것 같고 학점도 잘 받아야 할 것 같고 동시에 인맥도 잘 쌓아야 할 것 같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스펙도 쌓아야 할 것 같고 여러 가지 자격증도 따야 할 것 같고 시험 점수도 필요할 것 같고 좋은 직장에 취직도 해야 할 것 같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회에서 우리에게 점령해야 한다고 요구하는 것들이 참 많다고 여겨지는 때가 청년의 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는 그 모든 것들을 너가 점령하는 것이 중요하니? 아니면 그것들을 점령하기 전에 나의 명령이 중요하니? 너는 네가 하고 싶은 것이 먼저니? 아니면 하나님인 내가 더 소중하니? 우리의 마음을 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더 소중합니까?
점령하고 싶은 나의 욕구가 더 소중합니까? 아니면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이 더 소중합니까? 무언가를 점령하고 싶은 나의 욕구가 정당한 것처럼 보이고 모든 상황이 그것을 허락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욕구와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앞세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에게 나타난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까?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돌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떠한 것을 점령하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묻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을 더 소중하게 여겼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질문 앞에, 이런 다윗의 기도 앞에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십니다. 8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아말렉 족속을 쫓아가면 반드시 아말렉 족속을 따라잡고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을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다윗은 그제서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작된 전쟁의 결말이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봤던 본문보다 조금 뒤에 있는 사무엘상 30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오늘 전쟁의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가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무엘상 30장 18절에서 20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윗과 백성들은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 도로 되찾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아말렉을 점령하고 빼앗긴 것을 다시 되찾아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도 뺏고 빼앗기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점령하는 삶을 살고 싶어하지 점령당하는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점령하고 다른 무언가를 점령해서 내 뜻대로 그것을 다스리면서 통치하면서 살고 싶어하지, 내가 누군가에게 점령당해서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누군가의 명령을 받고 내 뜻이 아닌 다른 사람의 뜻대로 그렇게 피곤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의 단 한 영역만큼이라도 내가 잘 점령을 해서 그 영역을 내 뜻대로 잘 다스리고자 그렇게 살고 싶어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국방, 스포츠, 문화, 예술, 미디어, 법률, 의료계, 모든 그 사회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내가 점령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점령만 하면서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뜻들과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마구잡이로 우후죽순으로 벌어집니다. 대표적인 것이 차별금지법, 동성애 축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입니다. 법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들이 제정이 되어야 하는데 나의 뜻으로 모든 것들을 점령하고 싶은 욕구가 그 영역을 지배하다 보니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소위 문화라는 이름으로 성경적으로 바르지 못한 가치관들이 매스미디어를 통하여서 아무렇지 않게 흘러가고 있고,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바르지 못한 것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이런 혼탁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빼앗겨버린 그 하나님의 영역 속으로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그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영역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게 하는 것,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 그 영역 가운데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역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은 다 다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다른 영역에 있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각자 다른 삶의 자리로 보내십니다. 그 자리에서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은 할 수 없는 나만 감당할 수 있는 나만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자리가 캠퍼스이든 강의실이든 연구실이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내가 지금 짧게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그 공간이든 어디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그곳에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이 영광스러운 사명을 맡겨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사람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사람은 언제든지 수가 틀리면, 내 예상과 다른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면 돌 집어들어서 던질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죄성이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존재, 우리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이 광야를 지나갈 때 어떻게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까? 돌 붙잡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 내가 점령하고 싶어서 무언가를 점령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는 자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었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세상 속으로 일단 들어가야 됩니다. 세상으로 내가 버린 그 십자가 다시 짊어지고 세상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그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는 것. 그래서 세상에 빼앗겨 버렸던 모든 것들이 다시 되찾아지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었습니다. 광야와 같은 때를 보내고 있는 우리 갈릴리와 우리 샬롬의 청년 여러분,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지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의연하게 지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영적인 전쟁을 싸우면서 잃어버렸던 것들을 다시 되찾아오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